구월 십구일 서구청 대회의실에서 제삼 회 서구 채용 한마당이 개최됐습니다. 관내 중소기업의 인력난 완화 및 미취업 구직자의 취업난 해소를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는 총 사십여 개의 업체가 참여하며 직접 고용업체 스무 업체, 간접 고용 스무 업체로 구성되고 사무직, 기계, 단순 노무, 서비스, 물류 등으로 다양한 직종을 모집했습니다. 구인과 취직난을 타개하기 위해 일대일 현장 채용 면접을 진행하는가 하면 간접 채용관을 마련해 취업 관련 정보를 제공한 이번 서구 채용 한마당은 이력서용 증명사진 무료 촬영과 당뇨 혈압검사 등을 함께 진행하여 참여한 구민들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진행됐습니다.
청소년들이 취업난이 심하다고는 하는데 저희는 진짜 그런 걸 잘 못 느끼거든요. 오히려 저희는 사람을 못 구해서 어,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 워크넷에도 많이 올리기는 했는데 정작 저희한테 필요한 인재를 구하기는 힘들어요. 근데 이런 행사가 있다고 해서 저희는 저희한테 맞는 인재를 골, 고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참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주 보기 좋고, 어, 연령대도 뭐 다양하게 있고, 그러니까, 아, 제가 나이가 오십이 넘은데, 아, 저희 오십 대도 좀 많이 있었으면 합니다. 그 서구에서도 이런 박람회 같은 걸 자주 이렇게 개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서구는 앞으로도 다양한 채용 행사를 통해 구내 구인 및 구직을 위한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는 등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일하고 싶고 기업하기 좋은 일자리 행복도시 서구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서구 톡톡이었습니다.